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함께 나누며 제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0계명 중에 1계명부터 3계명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이 계명은 하나님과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의 관계 위에 세워진 명령이다 싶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정말 온전한 관계, 정말 사랑하는 관계를 잘 지켜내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계명이 10계명 중에 3계명까지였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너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나님과 우리가 단둘이 친밀하게 서로 사랑만 하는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자라는 말씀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에 다른 무언가 우리 끼어들게 하지 말자, 질투나게 하지 말자. 둘째 계명은 그 사랑하는 마음이 어떠한가 묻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보다 오직 나, 오직 나 하나만, 오직 자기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지 말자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사랑하고도 하나님보다 더 나를 사랑하면서 결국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손에 스스로 쥐고 싶은 것 다 내가 해놓고 이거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또 거짓되게 망령되게 부르지 말자는 겁니다. 따라서 이 10계명의 시작은요, 절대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죽음에서 또 죄악에서 또 영원한 무덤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신 우리에게 절대 무리한 요구나 무리한 명령을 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서로 사랑만 하며 살자는 말씀을 하셨을 뿐입니다. 전능하신 그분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왕이신 그분이 날 구원하시며 나만 사랑하시며 서로 사랑하며 살자는 이 초청이 어찌 무리하고 어찌 무거운 명령으로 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과 내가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더 놀라운 명령 한 가지를 주셨는데 바로 제4계명입니다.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자. 안식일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안식일에 대하여 주신 이 명령이 무엇인가? 자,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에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라. 안식일을 지킨다. 요즘 교회에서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주일을 지킨다. 어려운 명령으로 받아들이시고 또 부담스럽게 받아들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하나님과 정말 사랑하는 관계 속에 놓여있는 분들에게 이 사계명은 결코 어려운 명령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계명은 얼마나 로맨틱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연인이, 부부가 서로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하기에 서로를 위하여, 서로의 행복을 위하여 각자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나갑니다. 정말 서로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여 서로를 위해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러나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서로를 사랑하며 해내는 일이기에. 그러나 한 가지 약속을 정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 열심히 일하다가도 우리가 날을 정하자. 그날에는 우리가 일을 하지 말고 같이 쉬자. 그날에는 다 쉬고 우리 모여서 사랑만 하자. 여러분, 그날이 안식일, 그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7일째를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도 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날은 같이 쉬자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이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을 열심히 해나갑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위한 마음으로 사랑만 하다가 7일째는 하나님과 같이 쉽니다. 7일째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사랑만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를 사랑하기 위해 힘써 일하다가 같이 쉬고 같이 사랑만 하는 그날이 어찌 무거운 짐처럼 여겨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과 내가 서로 사랑만 하는 그날을 보낸 이 안식일의 참 의미를 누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한 가지 명령을 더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같이 쉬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그 안식일에 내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는 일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엿새 동안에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 살아가지만 내게 속한 모든 사람들도 이 하나님과 같이 쉬고 하나님과 사랑하는 일에 초청해내라는 겁니다. 너같이 안식하게 하라. 즉 하나님과 이 사랑을 누리는 관계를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쁜 이 놀라운 사랑의 자리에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 이웃들, 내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항상 초청하고 항상 부르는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께서 원하셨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주일을 어떠한 마음으로 지키고 있었습니까? 주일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마음으로 각자 주어진 일을 6일 동안 열심히 힘써 해내고 있었습니까? 또 주일을 지키는 마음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셔서 함께 쉬고 나와 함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나를 불러주셨구나, 그러한 마음으로 사랑하기 위하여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까? 또 주일을 나 혼자만 지키는 것에 멈추지 않고 주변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친밀한 그 사랑을 나누는 이 주일의 기쁨을 그들도 맛보도록 쉬지 않고 초청하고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라, 이 마음이, 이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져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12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 이 땅에 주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식구들, 내가 사랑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지키는 그 안식일이 이 땅에서 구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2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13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엿새 동안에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각자 맡겨진 일들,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 하루하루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내게 주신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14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온전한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그와 함께 쉬고 그와 함께 사랑을 누리는 이 주일의 기쁨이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족에게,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흘러가는 안식일을 초청하는, 주일을 초청하는 이 14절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져서 내게 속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곳에 모여